앞은 천진반이고 뒤는 크리링이네. 삼성 갤럭시 S20 출시 예상 총정리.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보신 분들은 보셨을 테고 삼성 Easter egg 보시면은 그 갤럭시 A에 네모난 거 이렇게 둥 튀어나오죠. 그 첫 번째 거는 카메라 모양, 그리고 두 번째 건 Z 플립 폴드 2세대라고 하는데, 일단은 언팩이 2020년 2월 11일입니다. 거의 3주 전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유출 디자인, 뭐 성능, 카메라 이런 것들 다 모아가지고 제가 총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갤럭시 S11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S20로 나왔죠. S20, 2020, S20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기 위해서 네이밍을 바꾼 것 같은데 뭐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왜냐면 S10e, S10, S10 플러스 뭐 뭐시 뭐시 이번에 S20, S20 플러스, S20 울트라 이렇게 세 개로 딱 나온다고 하죠. 네, 뭐 E 붙고 이러니까 좀 없어 보이기도 하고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유출이 여기서 믿을 수 있느냐? 그 정말 많은 분들이 뭐 해외에 계신 분도 그렇고 막스 와인바흐 뭐 그런 분들이 막 예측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믿을 만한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저번에도 S10 나올 때도 그렇고 노트 10 나올 때도 그렇고 예측했던 디자인들 뭐 성능들이 거의 대부분 맞았어요. 이쯤 되면은 제가 볼 때는 유출이 아니고 일종의 마케팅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거는 마케팅이야, 유출이 아니야. 그렇죠? 보안이 뛰어난 삼성에서 그렇게 유출시킬 일이 없잖아요. 제가 볼 때도 마케팅이다. 자, 언팩 행사 2월 11일에 시작하면 2월 중순에 사전 예약할 거고, 그럼 한 3월 초쯤에 받아서 써볼 수 있겠죠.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유출 디자인 한번 살짝 보시면은 punch hole 디스플레이 앞에 구멍이 좀 작아졌어요. 그리고 사진 보면 알겠지만 베젤이 좀 얇아졌고요. 곡률도 보시면 굉장히 완화되어 보입니다. 갤럭시 S20, S20 플러스, S20 울트라 이렇게 각각 스펙을 적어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세 개 전부 다 Infinity O Dynamic AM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요 6.2인치, 6.7인치, 6.9인치입니다. 그리고 세 개 다 WQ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무게는 164, 188g, 221g. 자, 울트라 같은 경우는 모든 기술들이 집약되어 있는데 221g이면 괜찮은 거죠. 나쁘지 않은 거죠. 자, 두께 같은 경우는 7.9, 7.8, 8.8mm입니다. 자, 용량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다 128기가가 있고 울트라만 128기가, 512기가 선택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램은 12기가 기본으로 깔고 램도 어마어마하죠. 울트라 같은 경우는 아마 512기가로 하면은 램 용량도 16기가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SD카드 슬롯 넣을 수 있죠. 보니까 1테라까지 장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128기가만 해도 나쁘지 않은 용량인데 거기다가 SD카드를 넣을 수 있다? 너무 좋죠. 칭찬해. 자, 배터리는 3100, 3400, 4100에서 4000, 4500, 5000mAh로 바뀌었습니다. 배터리 향상도 있었죠. 자, S20 플러스부터는 25W 고속 충전기 지원하는 것 같고, 고속 충전은 45W까지 지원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뒤쪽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자, 울트라 같은 경우는 고속 충전기를 이용했을 때 0%에서 100% 완충하는데 74분 걸린다고 합니다. 1시간 14분 만에 5000mAh 완충 대박. 자, 방수는 셋 다 IP68 최고 등급이고요. 자, 지금부터는 카메라를 이야기할 겁니다. 카메라 어마어마하죠. 예. 자, 카메라 먼저 S20부터 말씀드리면은 카메라 총 3개고 메인 광각 1200만 화소, 망원 6400만 화소, 초광각 1200만 화소, TOF 심도 카메라는 없습니다. 그리고 광학 줌 3배, 하이브리드 디지털 줌은 30배까지. 그리고 S20 플러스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총 4개인데요. 메인 광각 1200만 화소, 망원 6400만 화소, 초광각 1200만 화소, TOF 심도 카메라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3배 광학 줌 가능하고 30배까지 디지털 줌 됩니다. 자, 울트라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해요. 메인 광각이 1억 800만 화소, 어마어마하죠. 자, 망원은 4800만 화소, 초광각 1200만 화소, 그리고 TOF 심도 카메라까지 10배 광학 줌이 되는데 100배 스페이스 줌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달을 땡겨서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TOF 심도 카메라란 빛이 물체에 닿았다가 반사돼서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하는 방식으로 사물 간 거리와 피사체 심도 등을 계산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상현실, 증강현실 컨텐츠에 활용할 수 있죠. 그리고 이번에 유출된 카메라 그 디자인이 있는데 그 밑에다가 100배 스페이스 줌 이렇게 적어놨던데 잘 만들어 놓고 그 글자를 왜 넣으려 그러습니까? 예? 글자 100배 적어놓잖아요. 100배 촌스러워집니다. 예? 자, 후면 8K로 30프레임 동영상 전부 지원하고요. 전후면 4K로 60프레임 촬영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프로 비디오 모드 해가지고 촬영 중에 막 설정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AI 기술을 통해서 흔들림이 없을 때 최적의 상태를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보관하는 기술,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아무튼 카메라에 엄청난 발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주사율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자, 120Hz까지 주사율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근데 자, 이 주사율이 뭔데? 자, 주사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화면 스크롤이 더 부드럽고 게임 같은 거 할 때 움직임이 좀 더 현실적으로 느껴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 주사율이 높은 걸 사용할수록 배터리가 사용이 많이 되겠죠. 근데 아무튼 WQHD에서 120Hz 주사율이 사용 가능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WQHD에서는 60Hz까지, 그렇지만 FHD 플러스에서는 120Hz 또는 60Hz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어쨌든 이런 업그레이드가 있었다. AP 같은 경우는 스냅드래곤 865 또는 엑시노스 990이 탑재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엑시노스 990이 탑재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죠. 자, 가격 약 800달러, 1000달러 또는 1050에서 1100달러 생각하고 있는데 한국 돈으로 따지면 92만원, 116만원, 울트라는 121에서 127만원 정도 사이를 예상하고 있는데 아마 이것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초음파 지문 인식을 통해서 디스플레이 안쪽에 초음파 인식이 있고요. 그리고 이어폰 잭이 없기 때문에 예전처럼 마찬가지로 AKG에서 튜닝된 C타입에서 이어폰 연결하는 번들 이어폰 제공할 것 같고요.
네, 색상 예측은 노트 8처럼 울트라가 그레이 색상을 가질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고, wallpaper를 봤을 때는 흰색, 검은색 기본에 연보라색 아니면 핑크, 하늘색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예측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엄청난 카메라, 스펙, 뭐 디자인 이런 것도 엄청 기대되는데 제가 2019년, 그러니까 작년에 예측했던 게 점점 들어맞아지고 있어요. 뭘 예측했느냐 잠깐 보실게요.
카메라 3개, 4개 좋다 이겁니다. 근데 어디까지 늘어날 거야? 8개? 12개? 16개?
보셨죠? 아마 내년, 후내년에도 계속해서 <laughs> 맞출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삼성 갤럭시 S20 카메라에 대해서, 카메라가 아니고 총정리 한번 해드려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지 아래 댓글 쪽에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이 밖에도 더 많은 영상, 재밌는 영상 보시려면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